젊은 선비 유진은 그저 죽어가는 새에게 손을 내밀었을 뿐이었다. 그것이 삼십 년 뒤 자신의 운명을 송두리째 뒤흔들 씨앗이 될 줄은 유진은 결코 알지 못했다.
Eumyeong Seojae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그럼 오늘의 책장을 넘기겠습니다.
아주 먼 옛날, 아직 길 위에 희망과 고난이 뒤섞여 있던 시절, 한 젊은 선비가 과거를 보러 한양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유진. 부푼 꿈을 안고 먼 길을 재촉하는 그의 발걸음은 더없이 가벼웠으나 그 마음속에는 온갖 걱정과 희망이 뒤엉켜 있었습니다. 해가 중천에 떠오르고 땀방울이 이마를 타고 흘러내던 어느 산길.
갑자기 그의 귓가에 작고 애처로운 비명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나뭇잎 사이로 희미하게 들려오는 그 소리는 마치 누가 도움을 청하는 듯 했습니다. 유진은 잠시 멈칫했습니다. 바쁜 길이었지만 왠지 모를 이끌림에 그는 소리가 나는 곳으로 발길을 옮겼습니다. 덤불을 헤치고 나아가자
독사에 물려 축 늘어진 채 고통스러워하는 어린 새 한 마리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작고 여린 몸은 이미 독으로 검붉게 변해 있었고 가쁜 숨을 몰아쉬는 모습은 금방이라도 생을 놓아버릴 듯 했습니다. 유진은 잠시 망설였습니다. 과거 시험이 코앞인데 하찮은 새 한 마리의 발목을 잡혀서는 안 된다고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그러나 이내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연민이 솟아올랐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새를 들어올렸습니다. 작은 심장이 그의 손바닥 위에서 미약하게나마 뛰고 있었습니다. 유진은 배낭을 풀어헤치고 급하게 독이 든 상처를 입으로 빨아냈습니다. 그리고 주변을 둘러보아 약초를 찾아 지식여 상처에 발라주었습니다. 그의 손길은 더없이 섬세하고 조심스러웠습니다. 어린 새는 그의 손 위에서 가늘게 몸을 떨다가 이내 숨을 고르는 듯 보였습니다. 유진은 새가 조금 진정되자 안전한 나뭇가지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그리고는 미련 없이 다시 길을 떠났습니다. 그에게는 더 중요한 일이 남아있었기 때문입니다. 한양에 도착한 유진은 시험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러나 하늘은 그의 노력을 외면했습니다. 과거에 낙방한 그는 무거운 발걸음으로 고향으로 돌아와야 했습니다. 그의 꿈은 한순간에 산산조각 난 듯 했습니다. 하지만 유진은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고향 마을에 작은 서당을 열어 아이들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글을 읽고 쓰는 법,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를 아이들에게 전하며 소박한 행복을 찾아 나섰습니다. 아이들의 맑은 웃음소리가 서당 가득 울려 퍼질 때마다 유진의 마음은 평온해졌습니다.
비록 큰 부귀영화는 없었지만 그는 아이들의 총명한 눈빛 속에서 자신의 삶의 의미를 발견했습니다. 젊은 날의 작은 선행, 독사에 물린 새를 살려주었던 기억은 이미 오래전 기억 저편으로 사라진 지 오래였습니다. 세월은 물처럼 흘러 유진은 어느덧 백발의 노인이 되었습니다. 그의 서당은 여전히 아이들로 북적였고 마을 사람들은 그를 덕망 있는 스승으로 존경했습니다. 그의 삶은 잔잔하고 평화로웠습니다. 그러나 평화로운 시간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어느 해 마을에 극심한 가뭄이 닥쳐왔습니다. 샘물은 마르고 논밭은 갈라졌으며 사람들은 목마름과 허기로 고통받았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역병까지 돌기 시작했습니다.
컬럭거리는 기침소리와 신음소리가 마을 전체를 뒤덮었습니다.
아이들과 노인들이 속절없이 쓰러져 갔고 마을에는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유진 또한 병마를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열병에 시달리며 사경을 헤매게 되었습니다. 몸은 한없이 무거워지고 눈앞은 아득해졌습니다. 차가운 죽음의 손길이 자신을 끌어당기는 것을 느꼈습니다.
의식의 끈이 거의 끊어질 무렵 유진은 깊은 꿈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그곳은 어둠과 적막으로 가득한 곳이었지만 이내 눈부신 빛과 함께 신비로운 새 한 마리가 나타났습니다. 그 새는 오색 찬란한 깃털을 가졌고 전에 본 적 없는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고 있었습니다. 새는 유진의 주위를 맴돌며 맑고 고운 소리로 지저귀었습니다. 그 소리는 마치 잊고 지냈던 어떤 기억을 일깨우는 듯 했습니다. 새는 유진을 향해 부드럽게 고개를 끄덕이더니
이내 몸을 돌려 한 방향을 가리키며 날아갔습니다. 유진은 홀린 듯 새가 알려준 방향을 따라갔습니다.
꿈속에서 그는 고통도 병도 느끼지 않았습니다.
새가 멈춰선 곳은 깊은 산속의 고즈넉한 바위 틈이었습니다.
그곳에는 맑고 투명한 샘물이 끊임없이 솟아나고 있었고 샘물 주변에는 영롱한 빛을 내는 귀한 약초들이 무성하게 자라고 있었습니다. 약초들은 어둠 속에서도 찬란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유진은 꿈에서 깨어났습니다.
온몸은 땀으로 축축했지만 마음속에는 이상하리만큼 선명한 꿈의 잔상이 남아 있었습니다. 특히 그 신비로운 새의 모습과 고운 울음소리, 그리고 샘물과 약초가 그의 머릿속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는 간밤의 꿈이 단순한 헛것이 아님을 직감했습니다.
비록 몸은 여전히 쇠약했지만 왠지 모를 힘이 샘솟는 듯 했습니다. 유진은 비틀거리는 몸을 이끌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는 홀린 듯 꿈속에서 새가 가리켰던 방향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병든 노인이 정신을 놓았다고 수군거렸습니다.
하지만 유진은 그들의 시선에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깊은 산속으로 거친 길을 헤치고 나아갔습니다.
숲의 정령이 그를 이끄는 듯 했습니다. 얼마나 걸었을까? 그의 눈앞에 꿈에서 본 그 바위 틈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정말로 맑은 샘물이 솟아나고 있었고 꿈속에서 본 약초들이 싱그러운 기운을 뿜어내고 있었습니다. 유진은 떨리는 손으로 샘물을 한 모금 마셨습니다.
차가우면서도 달콤한 물이 목을 타고 넘어가자 그의 온몸에 기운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지쳐있던 몸이 순식간에 회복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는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약초들을 캐어 품에 안았습니다.
마르지 않는 샘물과 귀한 약초를 얻게 된 유진은 한 줄기 희망을 보았습니다. 그는 서둘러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유진은 샘물과 약초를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병든 이들은 샘물을 마시고 약초를 달여 먹었습니다. 신기하게도 약효는 즉각적으로 나타났습니다. 사람들은 조금씩 기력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죽어가던 이들이 눈을 뜨고 병상에서 일어났습니다. 온 마을을 덮었던 죽음의 그림자는 서서히 걷히고 희망의 빛이 다시 드리워졌습니다. 유진은 마을을 구원한 영웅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살아있는 부처라 칭송했습니다. 병에서 완전히 회복된 어느 날 마을에 늙은 도인 한 분이 찾아왔습니다.
그는 아무 말 없이 유진의 서당 앞에 서 있었습니다. 유진은 도인에게 차를 대접하며 맞이했습니다.
자네, 젊은 날 과거를 보러 한양 가던 길에 작은 새를 살려주었던 기억이 있는가? 도인의 갑작스러운 물음에 유진은 깜짝 놀랐습니다.
너무나 오래전 일이라 잊고 지냈던 기억이었습니다. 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주 어렴풋이 기억납니다. 바쁜 길이었지만 어찌 외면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렇군. 자네를 이끈 꿈속의 신비로운 새가 바로 그 새의 화신이었네.
자네가 베푼 작은 선행이 이토록 큰 인연으로 돌아온 것이지.
유진은 망치로 머리를 맞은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오래전 무심코 베풀었던 선행이 자신이 죽음의 문턱에 이르렀을 때 이토록 거대한 기적이 되어 돌아왔다는 사실에 그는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도인은 마르지 않는 샘물과 귀한 약초, 또한 그의 맑은 덕에 응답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모든 것은 인과응보, 하늘이 자네에게 준 보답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유진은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았습니다.
과거 시험의 실패로 평범한 삶을 살게 되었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그 모든 것이 보이지 않는 실로 연결되어 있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작은 선행 하나가 겹겹이 쌓여 자신의 운명을 바꿔놓았다는 것을 그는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유진은 남은 여생을 더욱 의미 있게 보냈습니다.
그는 자신이 받은 기적에 감사하며 더욱 베풀고 나누는 삶을 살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를 영원히 기억했고 그가 발견한 샘물은 오랫동안 마을의 생명수가 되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무심코 던진 작은 돌멩이 하나가 훗날 우리 운명의 거대한 물결을 일으킬지도 모른다는 것을. 그의 이야기는 조용히 일깨워 주었습니다.